안녕하세요, 고남입니다. 네, 오늘은 IBK기업은행 2020년 하반기 신입행원 채용 공고에 대한 자소서 항목 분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금융영업이랑 디지털이랑 이제 글로벌 이렇게 조금 5번 항목은 다른데요. 저의 경우에는 일단 그래도 제일 많은 인원을 뽑는 금융영업 기준으로 5번 항목은 이제 이렇게 분석을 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 자소서 첨삭의 경우에도 이제 늘 하던 것처럼 진행을 하고 있으니 공지사항 확인 후 이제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은행 자소서의 경우에는 2000바이트고 항목은 5개입니다. 그리고 마감일 같은 경우에는 18일 오후 6시까지 이제 마감을 할 예정이니까요. 그 전까지 작성하셔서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소서 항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자소서 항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글자 수 자체도 요즘에는 사실 뭐 500자, 600자인데도 많은데 글자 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생각보다 작성하는데 아무래도 좀 버릴 내용은 버리고 거기에 추가할 내용은 추가해야 될 것 같아서 항목도 항목이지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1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성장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이슈를 기술하고 뭐 희망하였던 인생의 목표, 현재 추구하는 목표 구분하여 설명해 주세요. 일단 어려워요. 일단 말 자체도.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 두 번, 세 번 읽어봤는데 그냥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내가 지금까지 성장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임팩트 있었던 경험에 대해서 하나를 기술하고요. 뭐 두 가지 정도 기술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제 같은 경우에는요. 그 다음에 성장 과정에서 일어났던 거의 목표, 그 다음에 그런 뭐 목표와 결과를 통해서 이제 내가 현재 어떠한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으로 성장하였는지를 작성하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항목에 말씀드리겠지만 문단 나누기는 필수이고요. 글자 수가 1000자인 항목이니까 이제 경험 소재가 2개 정도가 들어가면 좋겠죠. 3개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는 2개 정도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물론 한 가지만 작성해서 풀어가도 괜찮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한 가지 소재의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사례도 자연스럽게 길어지고 가독성적인 요소에서 조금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나열식이나 설명식으로 막 경험을 어떠어떠하였다 작성하기보다는 두 가지식으로 이제 어떠한 경험인지 언급하고 목표랑 결과로 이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작성을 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해당 항목 같은 경우에 뭐 예시를 드리자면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성과를 낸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 어떠한 상황인지 한두 줄로 간단하게 언급하고요. 그 다음에 뭐 해당 상황에서 어떠한 인생의 목표를 통해서 해당 상황을 해결하였고 어떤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 후 이런 걸 토대로 현재는 어떠어떠한 목표를 가지면서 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면 매끄럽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작성을 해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대로 꼭 작성을 안 해도 되지만 이게 너무 매끄럽지 않다라고 하면은 일단 기존에 이 경험에서의 목표를 먼저 적으시고요. 거기에 결과까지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가 현재 어떠한 목표를 가지게 됐는지, 가지고 있는지를 작성하는 방향으로 하시면 1번을 조금은 수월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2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2번, 조직에서 이제 업무를 수행할 때 본인의 업무의 장단점, 그 다음 대인관계에서 상대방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상대방이 평가하는 본인의 장단점을 기술하시오, 이렇게 되는데요. 일단 문단 나누기 필수고요. 업무적 장단점과 성격적 장단점을 이제 작성하는 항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장점의 경우는 업무와 연관성 있는 게 좋고요. 단점은 업무적으로 마이너스 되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업무에서 사람을 전혀 만나지 않는 사무직이에요. 근데 사람을 만나는 장점을 얘기하면 의미가 없겠죠. 오히려 그런 거에서는 내가 꼼꼼하다, 손이 빠르다, 이런 사무적인 장점이 나오는 게 좋겠고요. 영업직에서는 사람을 만나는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장점, 혹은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경청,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지원하는 직무 업무적으로 연관이 있는 게 나와주면 당연히 거기에 플러스가 될 것 같고요. 단점의 경우는 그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사무직에서 필요하지 않는 거를 단점으로 하면 되고요. 영업직에서 필요하지 않는 걸 단점으로 하면 되고, 은행원에 필요하지 않는 걸 단점으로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됩니다. 근데 단점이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너무 착한 게 단점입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걸 풀 수는 있겠죠. 너무 착해서 상대방의 얘기를 거절하지 못해서 그러고 보니까 업무적으로 스트레스, 이런 식으로 풀 수는 있겠지만, 그게 이제 딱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왜 단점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단점 같은 단점을 쓰되 업무적으로 교묘하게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떠한 것이 단점이다, 어떠한 것이 단점이다 딱 표현하고 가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막 장점을 설명하는데 막 쓰다 보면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읽어보니까. 근데 막 많은 자소서를 계속 읽다 보면 그래서 얘는 이게 장점이 정확하게 뭐야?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장점입니다, 뭐가 단점입니다 언급해 주는 게 가독성적인 요소에서는 높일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식으로 풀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성격적인 장단점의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나는 이런 장점이 있다, 이런 단점이 있다가 아니라 항목에서 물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어떠하게 평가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연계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시를 하나 드리자면 많은 모임에서 가장 고민을 잘해주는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장점을 어필할 수 있고 상대방이 나를 이렇게 평가한다고도 어필할 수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작성하시면 2번 항목도 작성을 무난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본인이 지원한 분야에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고 본인이 어느 정도 역량을 갖추었다 생각하는지 근거를 제시하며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실 제가 과거에 이제 자소서를 이렇게 분석할 때는 항목에서 물을 때 가장 필요한 역량, 너가 가장 잘하는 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가장이라는 말은 하나거든요. 가장이 두 개가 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글자 수가 긴 항목인 경우에는 조금 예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의 기본적인 방향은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했기 때문에 역량을 한 가지만 어필하고 풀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필요하다고 했는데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오면 그럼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라고 물었고 잘 풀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따지고 들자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뭐 문단 나누기 당연히 필수고 두괄식 필수고요. 어떠한 역량인지 두괄식으로 나오고 풀어가는 게 좋겠죠. 가장 필요한 역량은 어떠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역량을 갖추었다고 노력했다라고 간혹 이런 항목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이런 걸 노력했고 뭐 이런 거를 노력할 거다, 노력한다, 노력하고 있다가 아니라 어떠한 노력으로 역량을 갖추었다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목에서 결국은 답이 나와 있는데 어느 정도 역량을 갖추었다고 생각하는지 근거를 제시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할 거다가 아니라 나는 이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고 이러한 근거는 내가 지금까지 이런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자격증을 취득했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집중해서 작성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떠한 역량인지 정하는 게 해당 항목에서는 거의 90% 이상일 것 같아요. 가장 필요한 역량은 어떠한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하고요. 그 다음에 나의 사례, 내가 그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는 인재입니다. 그로 인해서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겠다. 어떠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 포부까지도 연결할 수 있겠죠. 네, 3번은 이렇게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4번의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입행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 그 다음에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작성하라고 하는 항목인데요. 문단 나누기 필수고 목표를 두 가지식으로 작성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포괄적이고 추상적인 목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인정받는 상사가 되고 싶습니다. 누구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임팩트가 없어요. 뭐 옛날에는 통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안 될 것 같아요. 뭐 가령 이건 정말 예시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매일매일 뭐 신용카드 실적 한 개 영업력 있는 행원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구체적인 목표치가 나와주는 게 조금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루고 싶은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말하면 좋은데 구체적이고 현실 가능한 목표면 가장 베스트겠죠. 그리고 글자 수가 좀 많음으로 목표를 단기적, 장기적으로 나눠도 되고 5년 뒤, 10년 뒤, 뭐 15년 뒤 이렇게 나눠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획도 목표와 동일하게 구체적으로 작성하고요. 단기적인 뭐 계획은 이렇고 장기적인 계획은 이렇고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글자 수가 길게 됐는데 목표를 막 하면 이런 목표 있고 이런 목표 있고 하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근데 5년 뒤, 10년 뒤로 나누던가 단기적인 목표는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거기에 구체화가 돼가지고 나오면 장기적인 목표 나오면 그 두 개가 구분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가독성이 높아지고 훨씬 더 이해도 높아지게 됩니다. 네, 그 부분만 유의하시면 4번 또 무난하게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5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금융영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금융기관이 중점으로 두고 추진하는 금융사업 또는 상품 선택하고 해당 금융사업에 대한 장단점 분석 개선안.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은 뭐 이런 항목은 늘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금융기관이 중점으로 두고 있는 추진하는 사업, 제가 봤을 때는 IBK 기업은행에서 하고 있는 거면 좋겠죠. 아니, 그러면 하고 있는 사업이나 아니면은 뭐 정말 메리트 있는 상품을 하나 선택해가지고 언급. 어떤 걸 하든 상관없어요. 정말 알려지지 않아도 되고요. 지금 너무너무 잘 되고 있는 것도 좋고요. 그런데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첫 화면 나오는 사업을 띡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정말 많아요. 저도 취업준비생 때 그랬고요.
그러면 제가 첨삭을 뭐 기업은행이 이번에 몇 건이 올지 모르겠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몇백 건씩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7, 80%가 다 그 사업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분석도 똑같고 장단점도 똑같고 개선안도 비슷해요. 메리트가 없겠죠. 그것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자료조사가 정말 중요한 항목이거든요. 해당 항목은 문단 나누기 필수고 자료조사가 중요한 항목이기 때문에 자료조사를 정말 많이 하고요. 그걸 통해서 두괄식으로 어떠한 사업이다, 상품이다 언급하고 풀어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단점을 언급할 때 정말 객관적인 자료, 팩트적인 요소로 접근해서 나의 거기에 주관적인 의견을 덧붙이는 게 중요해요. 무조건 어떤 걸 던져놓고 나의 생각은 이러합니다 하면은 그거에 대한 팩트에 벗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업을 왜 시작했고 현황이 어떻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고 잘 되고 있고 부정적으로 되고 있고 어떤 것 때문에 부정적이고 그거에 대한 분석이랑 파악이 되고 난 이후에 나의 주관적인 걸 풀어가는 게 훨씬 더 기승전결에도 좋고 흐름에도 벗어나지 않게 갈 수 있기 때문에 한두 줄 정도는 해당 사업이 왜 시작했고 현황이 어떤지는 조금 언급하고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장점과 단점을 언급하는데 특히나 단점에서 너무 강하게 작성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쨌든 내가 지원하는 회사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거든요. 팔고 있는 상품이거든요. 막 너무 비판적이고 비난적인 부분으로 단점을 작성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객관적인 요소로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고 거기에 주관적인 것 플러스 이러한 게 있는 것 같다. 개선안의 경우에서는 현실 가능성이 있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나의 좀 주관적인데 창의적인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고 근데 현실 가능할 것 같아. 이런 것들을 좀 작성하시면 아무래도 5번의 경우에도 무난하게 작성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5개 항목에 대해서 한번 자소서 분석을 해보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소서의 경우에는 기업은행은 뭐 중요해요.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자소서 작성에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미 기존의 뭐 타 시중은행들은 마무리가 된 상황에서 기업은행이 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지원할 것 같고, 또 과거부터 기업은행에 대한 관심은 원래 가장 높았던 은행이기 때문에 좀 지원을 하셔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좋은 결과로 저한테 많이 합격했습니다 라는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남이었고요. 자소서 분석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